어려운 경제 사정 속에서도 기업주와 근로자가 한 몸이 돼서 공장 새마을 운동을 합리적으로 운영함으로써 호황을 누리는 공장이 있습니다. 각종 콘덴사를 만들어 수출하고 있는 경기도 성남시내 삼영전자 공장에서는 근로자들이 정기적으로 분임토의와 품질관리 대회를 갖고 생산성과 제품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공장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는 경영주와 근로자 간의 격의 없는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회사는 물론 사우회에서도 근로자들의 복지 문제에 각별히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공장보다도 안정된 밝은 일터로 손꼽히고 있는데 이 공장은 생산과 수출에서 30% 정도의 높은 신장률을 보이고 있고 10월 말 현재 올해 수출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